여름 분위기 나는 걸 같이 해봐요. 아, 괴담은 안 돼요. 같이 해변에서 산책할래요?
무대 아래에서의 기다림은
이 길 치키시로 야나기 발도 준비.
여름 분위기 나는 걸 같이 해봐요. 아, 괴담은 안 돼요. 같이 해변에서 산책할래요?
숨 크게.
네 요즘 운세는
파이터님, 같이 해변 제가 양산을 씌워드릴게요.
제약 무본.
최선을 다해 서포트하겠습니다.
출근인가요? 좋았어. 출발이다.
과장님, 나머지는 제가 맡.
소자 내게 맡겨.
야마경인 내가
나야. 응? 물러가. 용서는 끝이다. 악즙창! 예. 가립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
확인 완료. 끝이다.
내가 할게. 음양오행. 물러가라. 음양탕.
예! 가까이 오지 마.
환영. 허점 발견.
파이터님을 위해서 춤추는 사대.
시기. 어디? 동요와 구요. 명.
이 길을 따라 나아가.
무대 아래 숨 크게 들이마셔.
최선을 다해 서
곧
네 요즘 운세는 무척 좋은 것 같네.
바닷소리가 너무 기대돼요.
파이토님, 같이 해변에 가요. 여름날에 만약 파이토
내가 싸우길. 이번 출전은 예산이 얼마 정도야?
소카쿠 여기 있어요.
여름에 파이토님
같이 해변에서 산책할래요?
음, 맞아.
네? 파도의 리듬을 느껴봐요. 연속 공격으로 득점했네요. 춤춰라! 적은 지금 해변의 조개 껍데기처럼 무방비예요. 이게 바로 여름밤의 정취예요. 일일이 상대해드릴 시간이 없네요. 실례할게요.
내가 나설 차례인가? 출전 준비 완료.
여름의 기억들이 제게 힘을 줄 거예요. 야! 어? 바닷바람을 느끼며 음, 유혹하는요, 득점이네요.
감히 앨리스를
켜봐요.
이 비비안을 얕보지 마시지?
한수 부탁드립니다. 해변의 앨리스 타임필드는 무적이라고요. 다들 허점 투성이네요.
고민은 하늘로
날려드릴게요. 겁쟁이들은 물러가세요.
파이토님의 휴가를 방해하지 마.
응? 부드러운 노래에 촉감을 떠올려요. 당신의 멋진 순간을 가르쳐버렸네요. 도망칠 생각 마세요. 적은 지금 해변의 조개 껍데기처럼 무방비예요. 어? 공격! 당신의 약점을 드러냈네요. 파도를 일으켜봐요.
맡겨주세요. 당신을 위해 여름밤의 가장 아름다운 오망성을 바칠게요.
내가 할게. 동요와 고요. 물러가라. 운명 파멸. 일. 시기. 허점 발견. 파멸. 예. 육체와 영혼이 소멸하라.
좋아, 이제 막
음악은 생명의 고동이야.
버와시 상승. 일.
건두는 내가 맡을게.
시기.
춤추는 파도.
바닷바람을 느끼며 연속 공격으로 득점했네요. 춤춰라! 여름의 기억들이 제게 힘을 줄 거예요. 당신의 약점이 드러났네요. 공격을 계속합니다.
야,
타이타님을 위해서요.
가까이 오지 마.
여름의 기억들이 제게 힘을 줄 거예요. 어? 부드러운 노래에 촉감을 떠올려요. 야? 저도 허점 투성이네요. 당신을 위해 여름밤의 가장 아름다운 오망성을 바칠게요.
여름 서프라이즈! 받아주실래요? 부디 이 비비안이 일으키는 파도를 지켜봐주세요.
이게 바로 여름밤의 감술이에요. 음, 유혹하군요. 극장이네요. 춤춰라. 조심하세요. 자, 여름의 기억들이 제게 힘을 줄 거예요. 어?
눈에 거슬려.
저를 화나게 하면 후회하실 거예요.
제 검은 늘 승리로 이끌 겁니다.
이 비비안을 얕보지 마시지.
저기 많이 지쳐 보이네요. 우리 상대해드릴 시간이 없네요. 실례할게요. 적은 지금 해변의 조개 껍데기처럼 무방비예요.
고기로 파도를 일으켜봐요.
한여름의 이름으로 절대 지지 않겠어요. 바닷바람을 느끼며 당신의 멋진 순간을 가르쳐버렸네요.
음식 조심하세요.
함정 발견. 음양오행. 물러가라. 일. 야. 하. 음양사상. 환생. 치기. 야.
감사한 녀석.
내가 할게. 일. 육체와 영혼이 소멸하라. 흩어져라.
사부님, 이곳은 제게 맡기고 좀 쉬세요.
음악은 생명의 고동이야.
전투 유연함도 중요해. 함정 발견. 약점 여기다. 치기.
특별 레시피야. 실컷 먹어. 하이. 뭘들?
음악에 흠뻑 빠져봐.
망칠 생각 마.
네 요즘 운세는
이 길을 따라 나.
사람.
치키시로 얀 발도 준비.
겁쟁이들은 물러가세요.
이 비비안을 얕보지 마시죠.
출전 준비 완료. 당신의 약점을 드러냈네요. 적은 지금 해변의 조개 껍데기처럼 무방비해요. 열, 바닷바람을 느끼며 검이 가는 대로.
감히 앨리스.
가라앉아라. 다들 허점 투성이네요. 열, 느낌이 안 좋아요. 빨리 피하세요. 열, 열. 조심하세요.
천사님을 위해서요.
부디 이 비비안이 일으키는 파도를 지켜봐주세요. 파도의 리듬을 느껴봐요. 유혹하군요. 한여름의 이름으로 절대 지지 않겠어요.
고민은 하늘로 날려드릴게요. 아, 청순한 파도.
어? 기습이에요. 일일이 상대해드릴 시간이 없네요. 실례할게요. 어? 어, 이게 바로 여름밤의 정취래요.
파도를 일으켜봐요.
이 비비안을 얕보지 마시죠.
가까이 오지 마.
바닷바람을 느끼며 연속 공격으로 득점했네요. 어? 공격을 계속합니다.
감히 앨리스를 건드려? 겁쟁이들은 물러가세요. 눈에 거슬려. 매운맛 좀 보여줘야겠네요.
제 검은 늘 승리로 이끌 겁니다. 당신을 위해 여름밤의 가장 아름다운 오망성을 바칠게요. 헛!
개...
조심하세요.
과연 양손에서 뭐가 나올까요? 나의 해변에서 당장 사라져.
어? 어? 파도의 리듬을 느껴봐요. 당신의 멋진 순간을 가로채버렸네요.
잘 피하세요. 끝이다. 이 기세를 계속하죠.
시간 낭비하지 마.
지원했습니다. 가래님의 칼집이 나왔어. 첫째는 승리, 전투는 그 다음입니다. 야, 야, 자, 나약하.
추격합니다.
천재로
음악은 생명의 고동이야.
고요한 무언의 눈. 끝이다. 어떠세요? 가죽 주세요.